수원메쎄 어서 옵세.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안녕하세요. 수원메쎄 단장 배성원입니다. 수원메쎄는 국내 최초의 민간 전시장입니다. 교통의 중심지인 수원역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노보텔, AK백화점, 롯데백화점이 있어서 자연적으로 마이스밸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로 인해서 전시업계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수원메쎄는 고통을 분담하고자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특별 할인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될 때까지 계획된 전시회를 포기하지 않고 잘 준비해 나가는 것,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이겨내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많이 있습니다. 바로 연결되어 있는 롯데백화점하고 AK백화점에 많은 맛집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수원시, 수원메쎄, 수원컨벤션센터가 체결한 이 MOU는 수원의 마이스 산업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이었는데요. 수원시는 지역 내 마이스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협력하고 수원메쎄와 수원컨벤션센터는 양 전시장의 규모를 합한 약 17,000제곱미터 규모의 대형 전시회를 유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점으로 공동 마케팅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수원메쎄하고 수원컨벤션센터가 함께 투스팟 행사를 진행하는 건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할 만한 국제 전시회를 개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단계적으로 발전해 나가야 될 텐데, 우선 수원시를 특화할 만한 플랫폼을 형성해서 수원시 관광산업과 지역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네, 2021년에는 수원메쎄 안에서 대한민국에서 행해지지 않았던 다양한 전시회들을 한번 펼쳐보는 것입니다. 때문에 꿈이 있는 분들, 많은 계획이 있는 분들은 수원메쎄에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